자, 그럼 이제 지케이싱크 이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지케이싱크가 이틀 전에 구백오십 퍼센트가량 폭등이 한번 나왔죠. 이건 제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이 지케이싱크 같은 경우 지금 절대적으로 매수하시면 안 되는 종목이고요. 이렇게 구백오십 퍼센트가량 단기적인 폭등이 나왔던 이유가 있습니다. 업비트에서만 폭등이 나왔고요. 다른 뭐 빗썸 거래소, 해외 거래소 폭등이 나오지 않았었죠. 이 지케이싱크 같은 경우에는 갑작스럽게 이월 일일 오전 아홉 시 삼십칠 분에 입출금이 닫혔습니다. 갑작스럽게 닫힌 거고요. 지갑을 닫아버렸기 때문에 가두리 펌핑이 가능해졌죠. 그래서 가격이 올라간 거예요. 분봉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홉 시 삼십칠 분부터 상승이 나왔고 아홉 시 삼십구 분 단 일 분 만에 이십팔 퍼센트 급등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해서 구백오십 퍼센트의 폭등이 나왔고 그 이후 폭락이 나온 시점이 어디였냐면 이월 일일 일곱 시 삼십 분 입출금이 열린 시간이에요. 열리고 나서 일곱 시 삼십이 분 딱 이 일 분 동안 몇 프로 떨궜어요? 마이너스 칠십칠 퍼센트. 말이 안 되죠, 사실상. 이때 당시 매집했던 세력과 고래들 물량이 전부 다 쏟아져 나왔어요. 어, 전부 다 쏟아져 나왔고 가격 반납하고, 어, 상승 이전의 가격까지 내려온 상황이죠. 그래서 지금 절대적으로 매수하시면 안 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린 거고, 이렇게 입출금 막는 게 이렇게도 무섭습니다. 그것도 갑작스럽게 막는 거예요. 갑작스럽게 막아버리면은 이런 식으로 가두리 펌핑이 나와요. 그래서 이러한 정보들을 미리 알고 있던 세력과 고래들이 지갑이 닫히자마자 강한 매수에 들어가기 시작했죠. 메이저 종목들 투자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차트 분석이 기반이 되지만 사실 뭐 지케이싱크처럼 이런 잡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정보들이 이 도움이 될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이월 일일자 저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 보시면은 제가 새벽 두 시에 갑작스럽게 지케이싱크 매수가 삼십일 점 오 원에 타점 잡아드렸죠. 가두리 펌핑 나올 확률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렸고 high return low risk 자리 급등 시작 시 삼십오 원 아래까지는 매집 가능, 손절 라인까지 타이트하게 잡아드렸어요. 새벽 두 시 이십이 분쯤 잡아드렸었는데 몇 시부터 급등 폭등이 나오기 시작했죠? 오전 아홉 시 삼십칠 분. 제가 새벽에 갑작스럽게 타점을 잡아드린 이유, 현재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가두리 양식이라고도 하죠. 이 입출금을 막아놓고 의도적으로 가격을 펌핑시킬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다라는 거예요. 이런 구간을 알고 있는 세력과 고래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지케이싱크가 구백오십 퍼센트 이상 폭등이 나올 수 있었던 거고, 저도 마찬가지로 이 소식을 알자마자 새벽에 갑작스럽게 우리 구독자분들께 말씀드린 거죠. 오늘 같은 경우는 말을 좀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렇게 지케이싱크 여러분들 폭등 구간 놓치셨다라고 해도 전혀 아쉬워하실 필요 없어요. 그리고 지금 지케이싱크는 절대 매수 진입해서는 안 됩니다. 입출금이 끝나는 즉시 이 모든 상승분을 반납을 하게 되어 있어요. 업비트 외에 다른 거래소는 전부 사십 원 구간에 맞춰져 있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는 가격 떨어질 겁니다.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 이렇게 지케이싱크처럼 가두리 양식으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이 이 추후에도 계속적으로 나올 것이다. 업비트뿐만 아니라 빗썸, 그리고 다른 해외 거래소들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하락하는, 이렇게 급락하는 패닉세 자리에서 이러한 종목들 한 개만 잘 골라 가셔도 사실 물려있는 손실 금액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메꾸고도 남을 이러한 구간이거든요. 제가 입수한 정보들 자체가 이렇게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정보들이 있다라는 것만 유튜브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조금 더 상세한 정보들과 이런 정보들을 바탕으로 나올 수 있는 대응 전략 타점들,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어떠한 조건 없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이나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 제 영상 설명란이나 댓글에 보시면은 무료 정보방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 이렇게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실 수 있는 공유방 입장 설문지가 하나 나옵니다. 말씀드리지만 어떠한 금전 요구, 가입 요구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실 때 이 구독과 좋아요는 꼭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 입장하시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현재 시청하신 종목 적어주시고, 뭐 물려 계신다면 물려 계신 구간에 평단가까지 적어주셔도 되고요. 이 설문지 같은 경우에는 중복 체크가 가능합니다. 필요하신 부분 언제든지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되고, 가장 중요한 건 이 연락받으실 연락처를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잘못된 번호 입력 시 대응 전략, 타점들, 그리고 공유방 입장 링크까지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이 밑에 보이시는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설문지 제출해주시면 확인이 되는 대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방 입장 링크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돈을 버는 사람들은 한정적입니다. 하락이 나오는 곳에서는 헤지에 베팅하셔야 돼요. 헤지가 뭐예요? 하락에 베팅하는 겁니다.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저뿐만 아니라 현재 돈을 많이 갖고 있는 고래들, 하이퍼리쿼드나 오더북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보시면 어때요? 이더리움 숏입니다. 포지션들이 대부분 이더리움 숏이에요. 가격 하락에 베팅을 하고 있는 고래들의 지갑 주소입니다. 현재 계속해서 수익을 실현 중이죠. 그럼 반대로 롱 포지션 한번 볼게요. 이더리움 가격 상승에 베팅을 했던 고래들은 어때요? 어마무시한 손실이 나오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러한 하락 구간에서는 헤지를 이용해서 돈을 쉽게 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어떠한 조건 없이 하루에도 몇십 번씩 대응 전략들부터 타점들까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이러한 하락 구간이 오히려 돈을 더 벌기 쉬운 구간이 됩니다. 보시다시피 원래는 손실도 있지만 계속해서 수익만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어떻게 투자를 해야 되는지, 어떻게 대응 전략을 세우고 타점을 잡아야 되는지 어떠한 조건 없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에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매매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 홀더분들이나 도움이 필요하신 홀더분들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공유방 입장하시면 되고요. 최근 제 거래 내역을 보시다시피 일월 이일자로 해가지고 일월 초에 가장 강한 상승폭을 보여줬던 이 밈코인 섹터들 동시다발적으로 매집을 진행하고 한 사 일 정도 됐습니다. 단 며칠 만에 전량 매도 들어갔어요. 적게는 이십오 퍼센트, 많게는 오십 퍼센트 이상 지속적으로 좋은 성과가 나왔고, 실제로 일월 이일 당시 밈코인 종목들 이렇게 추천해드렸었죠. 뭐 도지 백팔십오 원, 페페 영 점 영영칠사 원. 구독자분들을 위한 공유방 보시다시피 일월 이일자 보시면은 제가 페페 영 점 영영칠사 원, 도지코인 백팔십오 원 등등 다 같은 자리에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렸으니까 영상 설명란에 더보기 눌러보시거나 영상 댓글에 정보방 입장하기 링크가 있을 겁니다. 링크 터치해 보시면 모든 분들이 언제든지 참여하시고 입장하실 수 있는 설문지가 나오고 시청하신 종목 적어주시고 물려 계신 종목 있으면 평단가도 같이 적어주시면 되고요. 어떠한 금전 요구나 가입 요구 없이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참여하실 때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 연락받으실 연락처만 정확하게 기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잘못된 번호 입력 시 공유방 입장 링크부터 타점, 대응 전략들 전부 다 받아보실 수 없기 때문에 이 점 꼭 유의하시고 올바른 번호 입력 후에 밑에 보이시는 제출 버튼까지 눌러주셔야지 참여가 완료가 되고요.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